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찬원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다. 바로 오월호 국내 대표 여성 잡지 커버를 장식하며 초판 완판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어낸 것이다. 예상치 못한 대폭발이었다. 발매와 동시에 매대에서 사라진 잡지. 구하려는 팬들의 전쟁 같은 풍경, 그리고 커버를 본 순간 심장을 부여잡게 만든 그의 비주얼. 도대체 이 남자에게는 어떤 힘이 숨겨져 있는 걸까? 처음 공개된 이찬원의 오월호 커버는 단순한 화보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한 송이 꽃처럼 섬세하면서도 거칠 것 없는 강렬한 눈빛을 지닌 이찬원은 이 화보를 통해 또 다른 자신을 세상에 알렸다. 팬들은 이건 화보가 아니라 한편의 영화다. 사진을 보는 순간 시간이 멈췄다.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그의 얼굴에서 흐르는 미묘한 감정선. 강렬한 남성미와 부드러운 감성의 공조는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이찬원만의 매력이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번 잡지 커버를 위해 이찬원이 보여준 치밀한 준비 과정이었다. 그는 단순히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화보 하나하나의 스토리를 담아내기 위해 콘셉트 회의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냥 찍는 것보다 팬들에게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그의 말처럼 사진 한 장 한 장에 서사가 흐르고 있었다. 고요하지만 짙은 감정을 품은 표정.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시선. 그리고 손끝까지 신경 쓴 디테일은 그의 진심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다. 업계 관계자들도 입을 모아 극찬했다. 요즘 남자 모델 중 이런 깊이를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드물다. 단순히 잘생긴 얼굴을 넘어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는 평가가 쏟아졌다. 특히 이번 화보에서 이찬원은 이십 대의 청량함과 삼십 대의 성숙함을 모두 아우르는 신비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한 컷 안에 담긴 시간과 감정의 깊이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도 남았다. 한편 팬들은 초판 완판 소식에 열광했다. 예약 구매조차 실패했어요. 당장 재판 찍어주세요. 라는 아우성은 기본. 심지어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정가의 두 배, 세 배에 거래되는 진풍경이 벌어졌다. 이쯤 되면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이미 문화적 아이콘이자 하나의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주역이 되었다. 과연 무엇이 이찬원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었을까?
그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에 그치지 않는다. 겸손함과 진중함 그리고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이 뒷받침되었기에 오늘날의 이찬원이 있는 것이다. 촬영 중에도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감사 인사를 건넸고 짧은 대기 시간에도 끊임없이 포즈와 표정을 연구하며 최선을 다했다. 이 모든 노력이 고스란히 사진 속에 녹아들었고 팬들은 그 진심을 정확히 읽어냈다. 특히 이번 커버에서 눈에 띄는 것은 그의 스타일링이었다. 세련된 수트 차림과 함께 때로는 내추럴한 티셔츠와 청바지 룩으로 변주를 주었는데 이 모든 스타일이 완벽하게 어울렸다. 스타일리스트들은 이찬원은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옷과 하나가 된다 고 감탄할 정도였다. 패션과 인물이 만나 하나의 예술 작품을 탄생시킨 순간이었다. 또한 화보를 장식한 그의 표정 변화 역시 주목할 만했다. 순수한 소년 같은 미소에서부터 깊은 상처를 품은 듯한 쓸쓸한 눈빛까지 한 인물 안에 이렇게 다양한 얼굴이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은 이찬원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풍부한 내면을 지녔는지를 방증하는 대목이었다. 팬들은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다른 인물과 마주하는 것 같다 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이찬원이 잡지 커버를 장식했다는 뉴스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한순간의 인기몰이를 넘어 꾸준히 자신만의 세계를 쌓아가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그 세계는 점점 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있다. 이번 커버 완판 사태는 그가 진정한 팬덤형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다. 팬들은 이찬원의 성장을 함께 응원하며 그의 여정 하나하나를 소중히 지켜보고 있다. 앞으로 이찬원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 한 장의 사진으로도 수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이 남자가 다음에는 어떤 무대 어떤 장르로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를 멈출 수 없다. 그의 진심, 그의 열정, 그의 노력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모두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이찬원 그 이름 석자만으로도 세상을 설레게 만드는 남자. 이번 오월호 커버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찬란한 여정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이찬원의 이번 오월호 커버 완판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물이 아니다. 그는 이번 화보를 통해 비주얼 그 이상의 스토리를 만들어냈다. 사진 한 장 표정 하나에도 치밀하게 서사를 담아낸 그의 노력이 결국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단순히 멋진 사진을 찍는 것에 그쳤다면 이런 반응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찬원이 화보 촬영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무엇이었을까? 과연 이 섬세한 감정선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이찬원의 매력은 표면적이지 않다. 세련된 외모 뒤에는 팬들을 향한 깊은 애정과 진심이 숨겨져 있다. 촬영장에서 스태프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팬들을 생각하며 한 장의 사진에도 심혈을 기울였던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스타는 많지만 이처럼 인간적인 매력을 지닌 스타는 드물다. 이찬원은 어떤 순간에도 자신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욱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스타가 진정한 레전드로 기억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또한 스타일링 측면에서도 이번 화보는 주목할 만했다. 고급스러운 수트룩부터 내추럴한 캐주얼룩까지 모두 완벽하게 소화한 이찬원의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이 남자는 어디까지 완벽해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단순히 옷을 잘 입는 것이 아니라 스타일과 감정까지 조화시키는 그의 감각은 가히 예술적이다. 앞으로 이찬원이 패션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더 확장할 가능성은 없을까? 팬들의 반응 역시 놀라웠다. 초판 완판은 물론 중고 사이트에서 웃돈을 얹어 거래되는 현상까지 나타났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브랜드 이찬원이 강력한 구매력을 가진 팬덤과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그렇다면 이찬원은 앞으로 이 거대한 팬덤을 어떤 방식으로 이끌어갈 것인가? 단발성 열풍이 아닌 오랫동안 사랑받는 스타로 남기 위해 그는 또 어떤 선택을 할까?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이번 커버를 통해 자신이 여전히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십 대의 청량함과 삼십 대의 성숙함을 동시에 품은 존재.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는 매력. 팬들은 이찬원의 변화를 기쁘게 받아들이면서도 그의 앞으로의 여정에 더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찬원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과 만날까? 그리고 우리는 그의 성장을 끝까지 함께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화보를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이건 그냥 화보가 아니라 예술이다. 이찬원은 점점 완전체가 되어가고 있다. 낸 천사가 줄을 이었다. 특히 팬들은 이찬원이 보여준 감정선에 주목했다. 단순히 잘생긴 얼굴이 아니라 눈빛 하나에 담긴 진심과 스토리를 읽어낼 수 있었다며 진짜 이찬원을 보는 느낌이었다. 는 평이 이어졌다. 잡지를 손에 넣지 못한 팬들 사이에서는 중고 거래마저 과열되어 프리미엄이 붙는 화보라니.
역시 이찬원이라는 반응도 쏟아졌다. 사진 한 장 한 장에서 이야기가 느껴진다. 는 팬들의 증언은 이번 화보가 단순한 스타 마케팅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경험으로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이 화보집은 소장가치 천 퍼센트라며 개인 소장용과 감상용으로 두 권 이상 구매하는 모습도 보였다. 과연 이 정도 열광이라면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진정한 아이콘이 반열에 오르는 것이 아닐까? 전문가들의 평가 또한 뜨거웠다. 패션 매거진 에디터 출신의 한 관계자는 이찬원은 화보 촬영에 있어 단순히 의상을 입는 것을 넘어 표정과 몸짓으로 감정을 풀어낼 줄 아는 드문 아티스트라고 극찬했다. 또 다른 매체의 문화평론가는 대부분의 가수들은 노래 무대에서만 강점을 보이는데 이찬원은 사진이라는 정지된 프레임 안에서도 깊이를 전달할 줄 안다. 이는 매우 특별한 재능이라며 그의 내공은 앞으로 더 빛날 것이라고 전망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찬원이 화보 촬영 과정에서 콘셉트 회의까지 직접 참여했다는 부분이다. 광고 마케팅 전문가들은 셀러브리티가 본인의 이미지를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관리하고 직접 참여하는 경우는 드물다. 이찬원은 브랜드 가치와 팬덤 문화를 모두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이는 단순히 비주얼 스타가 아니라 스스로를 아티스트로 성장시키려는 이찬원의 진지한 태도를 반영하는 부분이다. 한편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초판 완판 사태는 단순히 이찬원 개인의 인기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팬들과 쌓은 신뢰 그리고 진심 어린 소통이 있었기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라며 그가 앞으로 광고, 방송, 영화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할 때도 이 진정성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찬원은 어떤 길을 걸을까? 과연 그는 이 압도적인 비주얼과 진정성 그리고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발판 삼아 어디까지 도약할 수 있을까? 전문가들과 팬들 모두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어떻게 새롭게 써 내려갈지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대를 걸어본다. 이찬원 당신의 시간은 지금부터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시간을 함께할 것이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